며느리가 몰래 한 일, 시어머니는 충격에 빠졌습니다. 솔직히 저는 내 며느리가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. 지 잘난 맛에 사는 요즘 애들 같다고 생각했어요. 그런데 어느 날 나는 내가 얼마나 큰 착각을 했는지 깨닫게 됐습니다. 며느리야, 요즘 넌 도대체 뭐 하면서 사니? 내가 아프니까 내가 좀 신경을 써야 하는 거 아니야?
어머니, 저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어요.
노력? 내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? 내가 이런 꼴 당하려고 널 며느리로 들인 줄 아니?
죄송합니다, 어머니.
며느리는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만 숙였어요. 나는 그 모습이 더 한심해 보였고요. 그런데 그날 나는 충격적인 사실을 듣게 됐습니다. 아이고, 요즘 몸이 너무 안 좋아. 병원비도 부담되고.
어머님, 그런데 병원비를 며느님이 다 내주셨다면서요?
뭐, 우리 며느리가?
몰랐어요. 매달 어머님 병원비 조금씩 내고 계시던데 그것도 자기 용돈 아껴서.
순간 숨이 턱 막혔습니다. 그깟 돈 몇 푼 내고 생색 내려는 건가? 나한테 한마디도 안 하고 몰래 그랬다는 게 더 기분 나빴습니다. 아들에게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. 야, 며느리가 내 병원비 냈다며? 그걸 왜 나한테 숨겨?
엄마가 싫어할까봐 말 안 한 거지. 와이프가 자기 용돈 모아서 도와준 거야.
그럼 내가 돈 없어서 걔한테 손 벌린 거냐?
그런 게 아니라.
말 같지도 않은 소리 마라. 내가 그깟 돈 없어도 너희 도움 필요 없어. 저는 며느리에게 화를 내며 생색내는 것이 얄미워 화내며 말했습니다. 너 왜 내 병원비 냈어? 내게 동정이라도 받으려고 했니?
어머니, 그런 게 아니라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도와드리고 싶었어요.
그렇게 잘났으면 그냥 나 몰래 끝까지 해보지. 왜 다들 알게 만들어서 날 불쌍하게 만들어?
어머니, 저는 어머니 생각해서 한 일이에요.
웃기지 마. 내가 날 생각하면 나한테 미리 말했어야지. 이제 와서 가식 떠는 거냐? 내가 너무 화가 나서 퍼부었더니 며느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그 순간 나는 한 가지 깨달았습니다.
어머니, 제가 뭘 해도 싫어하시잖아요. 그래도 저는 어머니 가족이니까 그냥 제 방식대로 도와드리고 싶었어요.
그 말을 듣고 나니 갑자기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. 나는 단 한 번도 며느리를 가족이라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. 그런데 이 아이는 나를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. 며느라, 미안하다.
네?
나는 한 번도 내가 이렇게까지 했을 거라고 생각 못했다. 내 자존심이 너무 세서 내 진심을 못 본 것 같구나.
어머니.
그동안 내 말 많이 서운했겠구나.
아니에요, 어머니.
나는 처음으로 내 며느리가 참 고맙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조금 후회가 되었습니다. 너무 늦게 알아버렸다는 것을요. 며느리의 숨은 노력, 시어머니의 마음을 바꿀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.